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요나단과 여호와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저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성경 구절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 자, 그리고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 자, 요 두 구절은 짝이 되는 아, 성경 구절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아, 잘 비교해서 살펴보시기를 아, 바랍니다. 자, 이 두 구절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단어가 여자죠. 여자. 자, 여자인데 요 여자라고 하는 요 히브리어 단어가 요드, 그리고 신, 그리고 해. 자, 요거는 요드는 하나님의 손가락을 뜻하고, 자, 요 신은 삼낮삼밤을 뜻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오픈, 해라고 하는 건 오픈이라고 하는 열린다 라고 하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손가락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삼낮삼밤이라고 하는 구속의 계획이 열려지게 했던 존재가 여자죠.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었습니다. 자, 그리하여 영세전부터, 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만세전부터 숨겨져 있었던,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 그 구속의 계획, 삼낮삼밤 땅속에서, 자, 그 구속의 계획이 열려지게 되었던 것이 바로 여자, 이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 먹었기 때문에 아, 결국은 구속의 계획이 아, 시작이 된 것입니다. 자, 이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여자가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결단코 잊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라고 시작합니다. 자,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 우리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 출애굽기 육 장 삼 절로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내가 과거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의 이름을 전능자로 나타내 보였지만 단 한 번도 여호와로 알려준 적이 지금까지 없었다. 하지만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 알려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이 출애굽 사건은 유월절 사건이죠. 유월절. 유월절에서 핵심은 유월절 어린 양인데, 유월절 사건을 통하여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드러난다. 자, 근데 유월절은 십자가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으로 죽으셨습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알려지게 되는 사건은 출애굽 사건인데, 그 출애굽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나타나게 된 이름이 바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여호와는 엘요나라고 말씀드렸죠. 엘요나. 자, 여기에는 엘요운. 자, 요거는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엘요운인데, 요 엘요운의 여성 명사, 여성 명사가 엘요나죠. 자, 우리 성경에 하나님은 항상 남성으로 아, 표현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엘욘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엘욘의 여성 명사가 엘요나죠. 그래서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라고 하는 뜻인데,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높은 곳에 계신 그 비둘기의 어떤 표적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서 창세로부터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나오죠. 자, 근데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서 창세로부터 숨겨져 있던 비밀을 너희들에게 알게 하여 주겠다. 자, 여기에도 창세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창세로부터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나오죠. 그리고 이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말하고, 이 유월절 어린 양에 관한 창세로부터 있었던 그 비밀이 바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시는 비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기원전 사천일 년도에 어, 사월 오일 날, 그리고 유대력으로 하게 되면 이월 십일 날 수요일 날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그리고 십사일 날 일요일 날 가죽옷을 입었다. 이것이 바로 창세로부터 숨겨져 있던 비밀인데, 오늘날 성령 보혜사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창세로부터 숨겨져 있던 이 비밀을 깨닫게 되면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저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가 나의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자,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께서는 여호와시죠. 그쵸? 여호와. 자, 이거는 말라기서 일 장 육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들의 아버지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죠. 아버지는 딱 한 분밖에 없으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왔다. 그리고 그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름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유월절 십자가 사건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자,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너희가 새 노래를 불어라 라고 말합니다. 새 노래. 자, 여러분께서 시편 백사십사 편 구 절, 그리고 시편 삼십삼 편 이 절, 그리고 시편 구십이 편 일 절로 삼 절에 보게 되면 여기에 새 노래라고 하는 것은 열 줄 비파다, 또 시편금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에 숫자 십이 나오죠. 숫자 십이 나오는데 요 십이라고 하는 요 숫자의 비밀을 깨닫게 되는 사람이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아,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새 노래를 깨닫기 위해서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과 육 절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십과 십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게 비밀인데요. 요 십 일 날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날짜, 십사 일이 가죽옷을 입은 날짜인데 수요일 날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일요일 날 가죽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십, 십사, 그리고 십사에서부터 십팔, 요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비밀인데, 여기가 그레고리 달력으로 사월 오일이고 여기 십사 일이 요게 어, 율리우스 달력으로 사월 오일이죠. 예, 그래서 사월 오일, 사월 구일, 사월 오일, 사월 구일 똑같은데, 아, 저희가 이 시대에 새 노래를 부르는 십사만 사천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 열 줄 비파, 시편금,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날짜, 다시 말해서 창세로부터 죽임당하신 유월절 어린 양의 비밀을 깨닫게 되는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이 여호와의 이름 엘요나, 높은 곳에 계신 이 비둘기에 대하여 아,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로 돌아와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높은 곳에 계신 엘요나, 자, 이게 지존자죠. 지존자.
자, 우리 시편 팔십삼 편 십팔 절에 보니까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여호와께서만이 지존자가 되심을 알게 하소서. 자, 오직 여호와께서만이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가 되심을 알게 하소서라고 말하는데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께서 가라사대, 아버지께서 가라사대, 여자, 여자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어버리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결단코 잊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뭐냐면 여자가 갖고 있는 사랑이 모성애죠. 모성애. 자, 많은 시인들과 또 많은 작가들이 어머니의 사랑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사랑 가운데 가장 숭고한 사랑이 바로 모성애, 여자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인데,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께서 가라사대, 그 여자들은 혹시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결단코 너희를 잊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와의 사랑, 이 여호와의 사랑은 모성애보다 더 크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근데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에 가면 요나단이 죽었을 때 다윗이 요나단을 애통해 하면서 요나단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여자의 사랑보다 더 승하였다. 여자의 사랑. 자, 여자의 사랑보다 더 승하였다라고 말하면 여기 요나단의 사랑이 있는 것이죠. 요나단의 사랑. 요나단의 사랑. 자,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여자가 갖고 있는 모성애보다 더 크다라고 다윗이 지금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인데, 이 요나단이라고 하는 요 인물, 자, 우리 저희가 함께 보실 것은 아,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요나단이라고 하는 요 인물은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두 가지 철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하나는 요나, 요, 우, 나, 그리고 탄. 자, 이렇게 되는데요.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 가게 되면 요나단을 기록할 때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요나탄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여호와 나탄, 여호와 나탄. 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히브리어 문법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께 지금 적은 것을 이해를 하실 텐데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요나가 있죠. 요나. 여기에는 여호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요나가 있고 여기에는 여호와가 있어요. 자, 우리가 아까 이 시편 팔십삼 편 십팔 절에서 나오는 대로 오직 여호와께서만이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 엘yon, 엘요나 지존자가 되심을 알지어다. 자, 시편 팔십삼 편 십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엘요나 요나가 되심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요나단이라고 하는 요 인물을 보니까 요나탄, 자, 탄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기프트죠. 기프트, 선물. 자, 근데 여기에는 여호와 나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요 이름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비둘기의 선물은 여호와의 선물이다. 자, 그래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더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지존자, 여호와께서는 지존자가 되신다라고 번역을 하였는데 이 내용을 직역하게 되니까 오직 여호와께서만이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가 되심을 알지어다 라고 하는 요 말씀이 요 요나단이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더 구처, 구체적으로 아, 드러나게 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 보게 되면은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어, 여러 가지 선물을 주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 사무엘상 십팔 장, 자, 요나단이 겉옷을 주고 또 군복을 주고 칼과 활과 띠도 주었다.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요나단이 어, 다윗에게 겉옷을 주고 그리고 어, 군복도 주고, 그리고 칼과, 그리고 활과 띠. 자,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어라. 엘리야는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다. 자, 그리고 활이라고 하는 것은 무지개. 무지개는 여호와의 영광이죠. 에스겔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칼은 성령의 검. 자, 이거는 이제 군복. 우리가 전쟁할 때 싸, 싸우는 옷인데요. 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다. 그리고 여자의 사랑보다 승하였다. 이것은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할 때 여호와께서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같은 성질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아, 들어있는 것인데요. 어, 이 여기에 다윗에게 주었던 이러한 이 선물들은 다 영적으로 아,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죠. 이게 무지개라고 하는 것은 활, 이게 이제 삼낮삼밤 땅속에서를 뜻하는 것이고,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어라. 근데 이 허리띠가 가죽띠다. 그 낙타에 털어서 입었던 침례 요한도 가죽띠를 띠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 진리, 진리는 아밋대지 않습니까? 아밋대, 아미타이. 그래서 아밋대는 요나의 아버지를 말하는 것인데, 어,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이 설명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기를, 아, 되셨을까요? 하여튼간 오늘 이 내용의 핵심적인 내용은, 어, 여인은 혹시 자기 자식을 잊어버린다 하더라도 여호와께서는 우리들을 잊지 않으신다. 근데 여호와께서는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가 되신다. 근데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여인의 사랑, 모성애보다 더 승하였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요나단이 바로 여호와 나탄, 그 요나가 여호와를 의미하는 이 의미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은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던 마음과 이렇게 서로 이렇게 비교가 되면서 비유적으로 아, 설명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너는 범사에 아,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 여호와를 인정한다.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를 인정한다. 그리고 비둘기의 표적이 바로 삼낮 삼밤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이 말씀을 아, 받아들이고 따라가는 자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아, 깨닫고 이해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아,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아, 종종 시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요거는 여, 여예요, 여. 그 열 번째 재앙은 야훼 할 때 회인데요. 요거는 창조, 요거는 구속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하셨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요나의 기적을 말씀하셨는데, 자, 창조주의 능력으로는 바로의 마음을 꺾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어린 양이 죽었을 때 바로의 마음이 꺾였습니다. 이게 열 번째 재앙, 요게 이제 비밀인데요. 요게 십현금 열 줄 비파를 설명하는 내용인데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여러 기적들을 행하셨는데 그 기적들은 우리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다만 요나의 기적, 요것만이 마귀의 그 능력을 이길 수가 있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데, 아, 요 내용이 이제 여러분께서 자꾸 요 말씀을 생각하다 보면은 이제 깨달음이 오는데요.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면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라고 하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어, 십삼 절이네요. 예, 십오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 큰 사랑이 나오죠. 큰 사랑. 그래서 큰 사랑, 뭐 큰 성 새 예루살렘, 큰 구원. 자, 이게 전부 다 십자가의 사랑을 말씀하시는 건데, 어, 창조 사건을 통하여서는 더 이상 보여줄 수 없는 그 사랑을 구속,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창조는 사랑이고 구속은 큰 사랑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기적들은 사랑이고 요나의 기적은 큰 사랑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기독교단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 요나의 표적. 자, 이게 인자의 징조입니다.
인자의 징조. 그래서 인자의 징조가 동쪽에서 발생하여 서방으로 비춰나간다. 이것이 이제 마지막 예언인데요. 아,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기도하시면서 살펴보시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분명한 아, 깨달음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 제가 설명이 그렇게 부드럽지는 못했지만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어, 들어주셨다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 보혜사께서 어, 구체적으로 깨닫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